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도 이어서 한 사제의 구마 실화를 다룬 책 구마 읽어드리겠습니다. 사탄에 대하여. 질문. 사탄은 어떤 형상을 하고 있나? 어떻게 상상해야 할까? 꼬리와 뿔이 달렸다는 기원은 어디에서 온 것일까? 정말 유황 냄새가 나는가? 대답. 사탄은 순수한 영이다. 우리가 사탄을 상상하기 위해 이런 육체적인 모습으로 설명하는 것일 뿐 사탄은 나타날 때 섬세한 모습을 취한다. 얼마나 험악한 모습일까? 사탄은 항상 험악하게 생겼다. 그것은 어떤 육체적인 험악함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선과 아름다움의 절정이신 하느님으로부터 떨어져 나간 상태와 사악함에서 오는 험악함이다. 사람들은 꼬리가 있고 뿔이 달렸으며 박쥐의 날개를 가진 모습으로 사탄을 표현한다. 이것은 지극히 아름답고 놀랍도록 선하게 만들어진 영의 존재가 이토록 사악하고 두려운 모습으로 전락해 버린 것을 설명해 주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이처럼 우리는 우리의 의식으로 사탄의 형상을 그려낼 때 인간답게 살지 못하고 동물처럼 전락한 모습, 즉 뿔, 꼬리, 날개, 날카로운 발톱 등의 모습으로 생각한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의 상상일 뿐이다. 악마도 마찬가지로 모습을 드러내고자 할 때는 섬세하고 위선적인 형상을 취하는데 이런 모습은 인간에게 관심을 끌기 위한 작전이다. 그렇기 때문에 사탄은 무서운 동물의 모습을 취하거나 추악한 인간의 모습을 취할 수도 있고 멋쟁이 신사가 되기도 하는 등 공포심을 조장하거나 관심을 끌기 위한 여러 가지 효과와 때에 따라서 다른 모습을 취할 수 있다. 유황, 탄냄새, 대변 냄새 등의 냄새에 대해서는 악마가 유발할 수 있는 냄새들을 의미하는 것으로 물질에 대한 육체적인 현상이나 인간의 신체적 질병으로 나타나기도 한다. 또한 그것은 꿈, 사고, 상상 등 우리들의 심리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악마가 지닌 느낌들인 증오, 좌절 등을 전이시킬 수 있다. 이런 모든 현상들은 사탄적인 악의 영향을 받는 사람들에게서 드러나고 특별히 악마의 부마 형태에서 드러나는 것들이다.
하지만 이 영의 존재가 가지고 있는 진짜 사악함과 악랄함은 인간의 모든 상상을 초월하며 우리가 그려낼 수 있는 모든 능력을 초월한다. 질문. 사람 속에 존재하는 악마를 구별할 수 있는가? 악마는 사람의 일부분을 장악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어느 한 장소에 있는 것인지. 만약 그렇다면 악마가 성령과 함께 사람 속에 공존할 수 있는가? 대답. 그런 인상을 받기 쉽다. 악마는 순수한 영체이면서 어느 한 장소에 있다거나 어느 한 사람 속에 있는 것도 아니다. 악마는 어느 한 부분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며 우리가 악마라고 여기는 것은 그의 활동의 영향력으로 보면 된다. 영혼과 육신처럼 어느 한 객체가 다른 객체 안으로 들어가서 살아가는 식이 아니다. 악마는 의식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힘으로서 모든 인간의 육신 혹은 인간의 한 부분에 미친 영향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마 사제들도 가끔씩은 이런 악마가 위에 있는 것 같은 인상을 받기도 한다. 하지만 그것은 위의 질병을 유발하는 영체의 힘일 뿐이다. 두 영, 즉 악령과 성령이 한 공간에서 동고동락한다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그 둘은 서로 다른 대상을 향해 상이한 방법으로 동시다발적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영들이다. 예를 들어보자. 성인들의 경우에 악마적인 부마 상태로 고통을 받았지만 그들 육신은 성령의 성전임을 의심할 수 없다. 그들의 영혼과 정신은 완전하게 하느님께 속해 있으며 성령의 인도를 받아 따라간다. 이런 일치를 인간적인 차원의 결합으로 여긴다면 성령의 현존과 질병이 한 공간에 함께 섞여서 존재한다고 여기는 오류를 범하게 된다. 행동과 생각을 주관해서 영혼을 거룩하게 하는 성령의 현존은 질병에 의해 유발된 고통 혹은 다른 힘인 악마에 의한 질병과 함께 공존하지만 그렇다고 한 공간에 함께 섞여 있는 것은 아니다.
질문. 하느님께서는 왜 사탄의 행위들을 중지시키지 않는가? 무당이나 마법사들의 활동을 저지하실 수는 없을까? 대답. 하느님께서 막지 않는 이유는 창조된 천사들과 인간들이 본성적인 자유와 지식으로 행동하도록 내버려 두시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분은 마지막에 각자가 한 것에 맞는 결과를 요구하실 것이다. 이런 질문에 가장 적합한 비유는 좋은 씨앗과 가라지의 비유일 것이다. 가라지를 가려 뽑자는 종들의 요구에도 불구하고 주인은 적당한 시기를 기다리자고 한다. 이처럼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피조물들이 악행을 행할지라도 이들을 거부하지 않으신다. 이런 창조물들의 행위를 저지하게 되면 창조물들이 자신들의 자유의지를 사용하기도 전에 하느님의 심판은 이미 끝난 것이 된다. 안타까울 따름이지만 우리는 한계를 지닌 존재들로 점차 죽음으로 다가가고 있는데도 하느님께서는 끝없는 인내심을 보이신다. 인간은 상급을 받게 될 선과 단죄를 받게 될 악을 즉시 보고 싶어 하지만 하느님께서는 인간이 회개하도록 시간을 주시고 당신을 향한 인간의 신뢰심을 시험하기 위해 악마까지도 활용하면서 우리를 기다리신다. 질문. 많은 사람들이 정신치료법 혹은 정신분석을 통한 치료로 치유되기 때문에 악마를 믿지 않는다. 대답. 분명 이런 경우들은 악마에 의해 생긴 질병이 아니고 악마적인 부마 형태도 아니다. 하지만 이런 질병을 앓고 있다고 해서 악마의 존재를 무조건 부정해서는 안 된다. 예수님도 악마 때문에 고통받는 경우와 단순히 몸이 아픈 경우를 구분해서 치유하셨다. 그리고 부마는 지금도 사회적으로나 개인의 삶 안에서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다. 질문. 구마 사제들은 악마에게 질문하고 답을 끌어낸다. 하지만 악마는 거짓의 우두머리인데 그것이 무슨 소용이란 말인가? 대답. 맞는 말이다. 악마의 대답은 항상 조심스럽게 다루어야 한다. 그러나 하느님은 그리스도에게 사탄이 진 것을 드러내게 하기 위해 악마에게 진실을 말하도록 강요하시기 때문에 악마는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활동하는 데는 복종할 수밖에 없다.
악마가 자주 그리고 분명하게 증언하는 바에 의하면 아무리 대답하지 않으려고 해도 악마는 대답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 그러나 어쩔 수 없는 그 강요에 의해 자신이 누구인지 밝혀야 할 때 악마는 엄청난 굴욕감을 느끼고 자신의 실패로 단정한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이 있다. 구마 사제가 호기심에 의한 질문이나 악마와의 토론에 질질 끌려가는 것이야말로 위험천만이다. 아무튼 위선의 우두머리인 사탄은 하느님께서 그에게 진실을 말하라고 강요할 때 굴욕적인 상태로 있을 수밖에 없다. 질문. 사탄이 하느님을 증오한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다. 그렇다면 하느님도 사악함을 지닌 사탄을 증오하신다고 말해도 되는가? 그리고 하느님과 사탄 사이에도 대화가 존재하는가? 대답. 요한복음사가의 말처럼 하느님은 사랑이시다. 하느님 내면에는 증오가 절대로 있을 수 없다. 하느님은 무슨 일이든지 하실 수 있지만 만인에게 자비로우시며 그들이 회개할 수 있도록 죄를 단죄하지 않으신다. 하느님은 세상 모든 것을 사랑하시며 당신이 만드신 그 어느 것도 싫어하지 않으신다. 증오는 가장 엄청난 공포라고 할 수 있으며 하느님 내면에 도저히 자리할 수 없는 감정이다. 창조주와의 대화를 피조물이 단절할 수는 있지만 하느님은 절대로 그러지 않으신다. 욥기나 부마자들과 예수님과의 대화 혹은 묵시록의 정의, 예를 들어 밤낮으로 하느님 앞에서 우리 형제들을 무고하던 자들이 쫓겨났다는 말씀은 인간이 아무리 사악할지라도 하느님께서는 당신 피조물 앞에서 대화의 문을 닫는 분이 아니라는 생각을 갖게 한다. 질문. 메주고리에서 발현하시는 성모님은 자주 사탄에 대해 말씀하신다. 정말 과거보다 현대에 악마가 훨씬 더 강하게 활동한다고 말할 수 있는가? 대답. 그렇다고 믿는다. 역사를 시대별로 볼 때 어떤 시기는 타락으로 점철된 시기로 볼 수 있으며 항상 선과 악이 교차했음을 알 수 있다. 예를 들면 로마 시대 중에 로마 제국의 멸망 과정을 보라. 당시 로마 제국은 공화국 시기에는 없던 많은 타락이 일반화되어 있었다. 그리스도께서 사탄을 이기고 그리스도의 왕국이 건설된 곳에서는 사탄이 전멸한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특정한 이교도들의 장소에서 그리스도인들이 사는 지역보다도 사탄의 영향이 최고조에 달해 있는 것을 보게 된다. 아프리카의 한 지역에서 일어나는 현상에 대해 연구한 적이 있었던 나는 그런 현상을 보았다. 오늘날 사탄은 옛 가톨릭 국가들이 자리한 유럽, 즉 이탈리아, 프랑스, 스페인, 오스트리아 등에서 엄청나게 강한 활동을 한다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보는 이유는 이런 국가들이 안고 있는 위험스런 현상이 있기 때문이다. 이미 걱정의 도를 넘어선 냉담자의 증가와 앞에서 언급한 악마의 영향에 의한 질병들의 원인이 되는 미신이 늘어나는 것이 그 근거이다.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